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을 향한 스마트한 선택 패턴로또 채널입니다. 이번 주 1189회차 로또 당첨 가능성이 높은 숫자를 분석하는 금요일 패턴 분석 시간입니다. 만약 오늘 소개해드린 숫자 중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참고해 보시고 이 분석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커피 한 잔으로 응원해 주시는 것도 큰 힘이 됩니다. 매주 지속적인 패턴 연구를 통해 더 정확한 패턴을 찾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1188회차 당첨 번호 중 4번과 19번이 함께 출연한 경우 이번 회차에서 당첨번호로 나올 가능성이 높은 숫자를 살펴보겠습니다. 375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426회차에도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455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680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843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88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7번이 있습니다. 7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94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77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11회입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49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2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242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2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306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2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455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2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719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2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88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12번이 있습니다. 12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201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88회차로 지난 회차에 출연을 했었습니다. 입니다. 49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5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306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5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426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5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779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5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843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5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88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15번이 있습니다. 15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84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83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5회입니다. 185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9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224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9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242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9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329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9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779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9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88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19번이 있습니다. 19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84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88회차로 지난 회차에 출연을 했었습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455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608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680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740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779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지난 회차인 1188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27번이 있습니다. 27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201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88회차로 지난 회차에 출연을 했었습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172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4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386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4번이 당번으로 나왔습니다. 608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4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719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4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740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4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88회차에 4번과 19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34번이 있습니다. 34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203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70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18회입니다.